안성시장 안에서 풍기인견 가게를 운영하는 김영희입니다. 저희는 그 목재 펄프로 생산되는 원료로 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 풍기인견을 제가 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저희는 그냥 속옷부터 인견으로 해가지고 속옷, 그리고 뭐 겉옷, 그리고 이제 잠옷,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그냥 다양하게 다 잘 나가요. 영업시간은 여름에는 뭐 한 9시부터 시작해서 한 8시까지 하는데 요즘 코로나라 요즘은 한 7시까지 하고 있어요. 저희는 주로 그 속옷도 되게 많이 나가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속옷을 되게 많이 다양하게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. 예, 그리고 또 최초로 안성의 풍기인견 전문점으로 제가 이제 뿌리를 잡았고 그래서 저희 가게 앞으로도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